귀여워. 음. 키티 얼굴이 없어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각도의 중요성이었어. 근데 탔어. 저번엔, 저번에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. 어차피 근데 소스로 덮을 거라서 상관이 없어요. 노상관. 이거 맞나? 음, 음, 이름 같은데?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. 아, 하나 너무 맛있어. 알리오 올리오를 좋아하거든요. 마늘 해가지고 얼큰한 입. 물 아, 아. 아, 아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미친 귀여움. 짜잔. 리락쿠마 푸딩을 사왔는데요. 이거부터 먹어볼까요? 일단 말차 궁금하니까 말차 먹고. 음, 귀여워. 하! 찐. 미친 미친. 다 다른 거다. Yes. 아. <laughs> 실패. 다 망가져버렸어요. 이거 흘러내리네. 아! 그냥 크림 먹는 느낌?
음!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음? 완전 내 스타일. 우와, 대빵 많아다. 요거트 초콜릿. 이것도 먹어봐. 이거 짱 맛있어요. 요거트.
음.
귀여워. 기계 고장 이슈로 <laughs> 버너에 <laughs> 다시 해볼게요. 어제 사실 그 난리법석된 타코야키 반죽을 가스레인지로 해봤거든요. 잘 되더라고요. 너무 설레요. 김치전도 해먹고 불닭볶음면 그것도 해먹고 군침이. 일단 시작해볼게요. 칙 소리가 나야 되는데. 아, 이게 너무 큰데? 오씨. 재밌다. <laughs> 음, 음. 너무 잘하는데? 두 번째라고 이거 어머어머 너무 잘 되는데? 어머어머 이거 뭐야? 어머어머. 헉! 재밌다. 이 노래 조금 안 돼! 양이 한 바가지인데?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. 아, 치얼스. 붕어빵 기계도 사볼까? 요즘에 붕세권 찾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진짜. 이번 겨울에 붕어빵 한 번도 못 먹었어요. 제가 곧 이사갈 동네에 붕어빵 hot place 있거든요. 그 줄 서서 먹어야 돼요. 특히 팥붕어빵이 진짜 맛있는데.